1962년 창립된 시카고 한인회는 이번 제34대 당선인까지 포함하면 총 27명의 회장을 배출했습니다. 역대 최연소 한인회장은 제7대 박해달 회장, 당시 33살이었습니다. 두 번 이상 회장을 역임한 사람은 초대 회장 정보라, 심기영, 박해달, 박중구, 김기령 등 총 5명. 1대부터 10대까지의 회장 임기는 1년, 현행 2년 임기는 제11대부터 시작됐습니다. 선거에서 제1차 공고 후 후보 무등록 사태는 2003년 제26대와 이번 34대 선거 두 차례, 법정 사태로 번진 선거도 두 차례, 1991년 제20대와 2005년 27대입니다. 무투표 당선은 21번, 경선은 13차례 열렸습니다. 첫 경선은 1972년 제10대 회장 선거로 10,000명 한인 가운데 350여 명이 투표에 참여했습니다. 1976년 제13대 선거부터 한인 2,000명 이상이 투표에 나섰습니다. 한인회 역사상 최다 선거 참여는 1982년 제16대 선거로 6,600여 명 규모입니다. 그 후 2007년 제28대 선거에 6,321명이 참여했고 8년 후 제32대 선거에는 5,364명이 투표했습니다. 처음으로 유권자 등록 및 투표 현황이 전산화돼 공개됐습니다. 한편 제33대와 차기 34대는 단독 출마 무투표로 당선자를 냈습니다. 한인회 정관에 따르면 투표권은 한국 혈통의 일리노이 거주자가 갖습니다. 한인회의 선거 방식, 체제, 또 역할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담론은 오랫동안 양성돼 왔습니다. 1962년 300명 유학생 사회에서 시작한 시카고 한인회의 구조는 60년이 지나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. 끝으로 뉴스매거진의 2011년 기획 3부작 다큐멘터리 한인회장 가운데 고 이윤모 박사 인터뷰의 일부를 전하면서 본방송을 마무리합니다. 시카고에서 뉴스매거진 박원정입니다.
어떤 해는 1971년 한인회장 선거 때는 한 1,000명이 모였었어요. 그 다음에는 한인회장 선거를 한다는 100명이 안팎에 모였어요. 그 다음에 어떤 때는 전혀 뭐 후보도 안 없고 사람도 없고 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냥 누구를 지명을 해서 회장을 아마 했어요. 그런 때도 있었을 거예요.
그러다가 또 어떤 때는 뭐 갑자기 또 2,000명 이렇게 모이고, 또 근년에 와서는 지난번 어느 해에는 막 7,000명 가까이 모여서 투표를 하고, 또 그 다음에는 또 무투표를 하고, 지난번에 또 선거 때도 뭐 어떻게 해서 또 몇천 명이 모였다면서 경선을 한다 뭐 이렇게 했고, 또 이번 한인회장 선거는 후보자가 한 사람밖에 없으니까 또 무투표 당선을 했다는 게, 이게 바로 그 association을 아주 굉장히 loose하게 관리하는 그런 맹점이라고요. 그러니까 누가 회원인지 그게 분명히 정해지지가 않았어요. 물론 회비를 10불씩 내는 사람이다 그러지만 그게 아니고, 어떤 때는 사람들이 모여서 굉장히 대단한 뭐 조직처럼 막 그냥 노스이스턴 대학을 빌려서 이렇게 굉장한 선거를 하니까 시카고에 뭐 센서스 인구의 한 10분의 1 정도 사람이 나와서 투표를 했다. 그럼 또 대단한 거거든요. 근데 금년같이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이게 뭐 그럼 한인회가 조직이 있는 거냐 없느냐 그런 문제 생기고, 지난번에 또 총회를 한다 그랬는데 150명인가 성원이 안 돼서 총회를 못 했다 이게. 그러면 technically는 성원이 안 돼서 총회를 못 했으면 그 회는 존재하지가 않는 거라고요. 그죠? 한인회가 한인 사회를 대표하는 그런 어떤 기능적인 거거나 어떤 실제 그 coordination이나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기구로는 행사를 할 수가 없어요. 단지 상징적으로, 대외적으로 뭐 시카고 시청을 상대로 한다든가 뭐 연방 하원 의원, 상원 의원을 상대한다. 그때는 우리가 한인사회 10만을 대변한다. 그런 상징적인 얘기를 할 수 있다고. 그다음에 본국하고 관계에서 또 본국은 어차피 여기를 교민들을 상대를 할 때 대표기구가 한인회다 이렇게 얘기하겠죠.
이윤모 한인사회연구원 대표는 이어 한인회가 대표성을 띠고 집약적인 단체가 되기 위해 현재의 association 형태보다는 federation, 즉 연맹의 모습으로 발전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합니다.
한인회가 갈 길은 가장 이상적인 건 federation이다. 왜냐하면 지금 보면 이미 한인 사회 안에 교회 협의회, 교회 연합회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 또 상공인회, 여기도 상인들의 연합기구, 뭐 세탁인회 뭐 이런 것도 있고, 그다음에 이런 그 복지 사업을 하는 기구들도 벌써 사회사업 뭐 기구 협의회인가 뭐 그런 게 있죠. 벌써 그러니까 그 자체가 협의회들이 다 있어요. 그러면 여기에 umbrella organization을 만들려면 이 사람들이 다 자율성을 유지하면서 이걸 coordinate를 중간에 하고 한인사회를 우리가 대외적으로 대표한다 할 때에 대표성을 갖는 그런 federation 기구 형태로 돼야 된다는 거예요.